자, 이백구십 번입니다. 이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다음의 극한값은 십일, 다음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십삼일 때 에프엑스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일단 요식부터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자, 분모의 극한값이 영입니다. 그럼 분자의 극한값도 영이죠. 그럼 에프삼은 영이 됩니다. 요식을 또 변형을 좀 시킬게요. limit x는 삼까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자, 에프엑스인데 에프삼이 어차피 영이니까 이게 저희가 에프삼을 빼줘도 무방합니다. 그럼 이 식이 미분계수식 에프 삼이 되고 이게 십일이라는 거예요. 자, 두 가지 내용이 나왔고, 자, 요 식을 또 보시면 limit x는 마이너스 일까지, 자, 분모가 x 빼기 마이너스 일, 분자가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그럼 얘도 이제 미분계수식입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계수식이죠. f prime 마이너스 일은 그럼 마이너스 십삼, 식도 나왔네요. 자, 그러면 자, 에프삼이 영이라는 얘기는 이게 근입니다. 그리고 이차함수라고 줬기 때문에 저희가 에프엑스식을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인수로 있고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 일 차식 하나가 더 있다고 두면, 자, 도함수를 구해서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 저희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삼에이엑스 마이너스 삼비, 자, 미분해 주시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에이가 돼요. 자, 삼을 넣게 되면 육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에이가 십일. 자, 삼에이 플러스 b는 십일. 자, 요거 이제 넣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에이는 십일, 십, 마이너스 십삼. 그러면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십삼. 자, 빼면 팔에이 이십사. 그럼 a는 삼이 되죠. 자, a가 삼이면 b는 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 식이 완성이 됐어요. 에프엑스 식이 엑스 마이너스 삼, 삼엑스 플러스 이니까 여기서 삼이라는 근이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는 근이 나오잖아요. 자, 그럼 얘가 삼분의 구 더하면 삼분의 칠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